우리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든든한 한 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삭한 식감으로 입안 가득 풍미를 느끼게 하고 골고루 섞인 신선한 재료로 풍부한 영양소를 주고 있습니다. 가장 맛있는 것을 주기 위해, 가장 맛있는 양심을 주기 위해, 소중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우리는 주식회사 풀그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우린 밥상의 행복을 더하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앞서가는 기술력과 노하우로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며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한 올바른 식습관과 바쁜 삶 속 푸짐한 한 끼가 필요한 현대인들을 위한 맛있는 음식 문화를 앞장서고 있습니다. 정직한 마음 아래 최고의 품질을 갖추고 있는 우리는 속까지 깊은 맛을 내기 위해 보다 좋은 품질의 채소를 엄선했으며 꼼꼼한 세척 과정을 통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느덧 우리는 완벽한 제품 생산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었고, 우리가 만든 맛은 고객의 미소를 지켜주는 꿈이 되었습니다. 안전한 먹거리를 생각하며 수많은 노력을 이어간 풀그린. 최고의 맛을 향한 우리의 열정은 절대 시들지 않을 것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위해, 배부른 한 끼를 위해, 변함없이 지켜질 약속을 위해, 가장 맛있는 것을 주기 위해, 가장 맛있는 양심을 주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위하는 우리의 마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음식을 향한 양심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한 꾸준한 연구개발로 든든한 한 끼를 보태는 풀그린의 다양한 제품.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브랜드의 위상을 더욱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식품 브랜드가 될 수 있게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을 통해 맛있는 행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맛있는 양심. 우리는 주식회사 풀그린입니다.